아, 진월동에서 비행기 소리 잘 안 들립니다.
잘 안 들린다는 들린다는 얘기인데?
네. 아, 거의 안 들립니다.
거의 또 들린다는 얘기지.
안 들립니다. <laughs> 안 들립니다.
<laughs> 이거 확실히 광주 주민들이라서 약간 들린다는 얘기 같아요, 보니까. <laughs> 저 뒤에 그 아까 진월동은 어떠? 진월동도 동해 거리에 따라 다르겠지요. 좀 어떠세요?
중간에 산이 있기 때문에 진월동은 산이 있기 때문에 지금 무안, 저는 제가 진월동 주민인데요.
아,
그걸 산술적으로 계산하거나 그런 건 안 맞습니다.
기잔으로 하면 안 된다. 산이 있기 때문에.
산이 있기 때문에 그게 커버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양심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거는 비교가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안 된다. 아, 그건 뭐 객관적이시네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서 서로 그 지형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데 한번 객관적으로 우리 무안하고 우리 광주시 같이 참여해, 국방부도 같이 참여해서 비슷한 여건에 있는 지역들, 예를 들면 광주공항도 있지만은 다른 군공항이 있는 지역들 한번 재보고 한번 체험을 해보고 이렇게 해서 객관적으로 이것을 좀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네, 가서 실제가 재보면 돼요. 예를 들면 전투기 중에 제일 시끄러운 거, 제일 시끄러운 기준으로 재보면 되죠. 그러니까 나중에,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불신의 원인인데 사실은 이제 객관적 데이터라도 피해 예상 지역 주민들은 안 믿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통령님, 남학의 경우에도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느냐?
네.
저는 지금 객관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학 주민들 중에서 <laughs> 남학에도 소음 피해가 있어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상당히 반대에 여러 가지 그 빌미가 되고 있는데, 저는 이런 부분은 객관성에 의해서는 우리가 검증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객관적이지 않다니까요. <laughs> 네, 그럼 그렇죠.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사실은 그런 장난 같은 얘기들이 있는데 서울역 그 동그랗게 되는 그 돔 있잖아요. 돔 중간에 무슨 그림이 있는지 아세요? 태극기다, 무궁화다. 어떤 거 맞습니까? 모르죠? 근데 그거 가지고 맨날 맨날 싸운대. 태극기다, 무궁화다. 진짜 뭔가요? 아무도 모르지. 가서 보지 않은 사람은. 가보면 돼요. 그건 논쟁할 필요 없이 그런 거는. 자, 많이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자, 뭐 저는 대체적인 입장은 제가 확인을 했고, 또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은 이제 불신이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저는 이제 국가 단위에서 제가 책임을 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부에서 이걸 주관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남에서 제안해 주신 대로, 그러니까 전남, 광주, 당사자인 무안, 그리고 국방부, 또 아까 기재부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 재정 지원 문제 때문에 제가 지원한다고 했으니까 해야 되겠지요. 예. 그럼 기재부까지 해서 그 대통령실에서 TF팀을 만들고요. TF 만들고 최대한 빨리 속도 있게 실제 조사도 좀 하고 이 주민들도 좀 참여시키든지 외부 전문가도 좀 하고 해가지고 TF팀을 만들도록 하시고요.
대통령이 국토부도 민간공항 문제도 같이 결정했으니까.
아, 그리고 국토부도 같이 하라고 하시죠. 국토부까지 그러면 6자 TF를 구성하고 이걸 대통령실에 누가 관할을 해야지, 그럼? 어느 저 김용호 실장 저기는 경제 쪽 담당이라 되게 바쁠 텐데. 어쨌든 그 나중에 안보실도 잘 안 어울리는데. 어쨌든 그 나중에 논의해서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집행력을 갖도록 하도록 하고, 자, TF팀을 만들고 정부에서 여하튼 쟁점은 대충 나온 거예요. 이 피해가 어느 정도냐, 어느 지역 지역에 피해를 입냐, 그리고 광주가 지원하겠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1조 원은 사실은 안 남을 것 같은데 보니까 그러니까 자꾸 안 믿는 거예요. 내가 보니까. 예, 그러니까 무안에 실현 가능한 지원, 광주의 지원 방안. 그리고 사실 전남도 입장에서도요, 무안의 해당 지역은 피해를 입지만 전남 입장에서는 중요한 국가시설을 유치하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전남도 조금 책임지세요. <laughs>
예. 대통령님 말씀대로 전남도 예를 들면은 무안의 어떤 국가적 사업을 시행할 때는 항상 지방비 부담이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그 지방비 부담은 도 부담이지 광주시 부담이 아니거든요.
예, 예, 조금, 예.
예, 우리가 부담합니다. <laughs> 예.
아니 무안군을 위무하기 위한, 예.
예, 문제 해결이 된다 하면은 과감히 저도 부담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남도 하고 정부도 어쨌든 제가 이 저기 재정 지원이 가능하게 하는 법은 제가 만든 거예요. 제가 이게 대구 공항 문제도 있고 이게 도저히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서 정부가 지원을 좀 해야 좀 가능성이 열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시해서 만든 입법인데 어쨌든 정부가 재정 부담을 일부 하는 것도 넣어서 그걸 하고요. 그다음 담보 방법을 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못 믿거든요. 그래서 정부 당국자 입장이 바뀌면 또 제가 또 마음이 변할지도 모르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SPC 구성할 때 그 우선 처분 이익 취득권을 무안군이 갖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되죠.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걸 제가 SPC 전문이잖아요. 대장동. <laughs> 내가 뭘 해먹는 전문이 아니고. 예? 그래서 거기는 처분 권한을 그쪽에 우선권을 갖는 걸로 뭐 이런 식으로 설계하면 돼요. 그렇게 하고 최대한 속도를 좀 내서 시행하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일단 요거까지 오늘 요 문제는 요렇게까지 정리하.